알랑가 몰라 왜 화끈해야 하는 건지, 알랑가 몰라 왜 말끔해야 하는 건지, 알랑가 몰라 아리까리하면 까리해, 알랑가 몰라 We like we like party 해. 있잖아 말이야, 이 사람으로 말씀드리자면 말이야, 용기 패기 똘끼 턱쟁이 말이야, 너가 듣고픈 말 하고픈 게 난데 말이야. Damn girl, you so fucking sexy. I'm a motherfucker gentleman. Motherfucker gentleman. Motherfucker gentleman. 알랑가 몰라 왜 미끈해야 하는 거.
박수! 잘했다 생각하면 박수 다시 한번 함성아 박수! 아, 드디어 했네요. 여기 천정이 낮아서 자기 황금갈채처럼 날개 피는 거 못할 겁니다 그랬는데 오늘은 주말이고 꼭 우리 방댕이 단장님께서 우리 여러분들 꼭 한 번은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사실상은 계속 넓은 데서 돌아야 되는데 요 좁은 공간에서 하다 보니까 생각대로는 안 됐어도 그래도 괜찮았어요? 아, 안 괜찮으면 어찌할 것이요. 내가 이거 하나씩 벗어서 던질 때마다 그냥 80만 원씩 100만 원씩 날라갖고 요거 작품 하나 만드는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450만 원 들었어요. 그래놓고 내가 뭐 하는 사람이요? 3,000원짜리 옆하는 미친년이야 내가. 아, 그냥 잘했다 박수 한번 줘요. 이거 엿을 사줘야 돼 말아야 돼? 450만 원 본전 뽑아야지. <laughs> 여러분께 다른 것도 아니야. 내가요 무용을 배워본 적이 있어요. 무용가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닌데 이왕이면 좀 맨날 그 그지들 타령보다도 이런 거 한 번씩 보여주려고 나름대로 의상도 제가 구성한 거고 작품도 제가 구성한 거고 전국에 있는 모든 그지 중에 이거 할 줄 아는 사람은 나밖에 없네. 내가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거 아니고 돈을 투자해서도 우리한테 열심히 이렇게 해주려는데 거기에 그냥 참 열심히 했다 싶으면 돈 10,000원짜리만 쓰시라고. 엿 하나만 사주면 안 잡아먹지. <laughs> 자, 엿 사주시면 박수 한번 해주세요. 박수! 블링블링 섹시하게 춤추는 동안 여러분께서는 10,000원짜리 하나씩 꺼내서 이 금왕수한테 엿 하나씩 사준다 실시. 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예, 예, 열어서 말을 해. 나 없이 못 산다고. 난 어디 가냐 어디 가냐 같이 가려더니 하나만 더 주세요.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. 거울 앞서 말을 해. 내가 제일 예쁘다고, 내가 제일 매력있다고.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원한 말을 들을 수 없어. 어떡할까요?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을 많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우리 언니들 고마워 언니. 예, 감사합니다. 젤리로. 오늘.